안녕하세요. 서울부민병원 로봇인공관절센터의 궁윤배 센터장입니다. 로봇 인공관절 수술을 받기로 결심한 분들이 그 다음으로 걱정하는 것이 그럼 언제 할까일 것입니다. 이번 로봇수술 TMI에서는 로봇 인공관절 수술을 할 때 어느 계절에 하는 것이 좋을지 관련 논문 자료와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여름편, 겨울편 두 회차에 거쳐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큰 수술이고 수술 일정을 두고 또 여러 측면을 고려할 수밖에 없고요. 겨울에 하면 또 너무 춥고 근육이 긴장되고 재활 운동하는데 방해가 되지 않을까. 또 여름에 하게 되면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염증이 생기기가 쉽고 상처가 잘 아물지 않을까 하는 염려가 또 따르게 됩니다. 우리가 치료 과정에서 약물치료, 주사치료, 내시경 수술 또는 연골 재생술 여러 가지 노력을 했지만 관절염이 심해져서 인공관절 수술을 받을 수밖에 없었을 때 어느 계절에서 해야 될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들 하고 또 궁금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름에 수술을 받으려다 하면 일반인들도 흔히 생각할 수 있는 게 우리가 여름에 땀도 많이 흘리고 음식도 부패를 잘하고 수술한 부위가 잘 아물 수 있을까? 염증이 잘 생기지 않을까? 실제로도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연구 논문들에서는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 연구를 한 것들이 있습니다. 우선은 수술 부위의 감염을 진단명으로 해서 입원한 환자들을 연구한 아주 큰 규모의 연구가 있었습니다. 5,500만 명 큰 그룹인데요. 염증으로 입원한 환자분들 중에서 발생한 월별로 어느 달에 제일 많이 생겼나 비교를 해보았고, 병원이 위치한 그 지역의 월별 평균 온도를 측정해서 각 온도별로 분석을 했을 때 염증에 관한 연관관계를 연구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결론은 염증으로 입원한 환자가 가장 많은 경우가 8월 달, 그리고 1월이 가장 낮았습니다. 여름에 수술 부위의 감염이 더 많은 것은 맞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역별 평균 월별 온도 분석에 따르면 기준을 화씨 90도 이상 지역에서의 수술한 경우가 화씨 40도 이하인 지역에 비해서는 염증이 발생해서 입원을 하게 된 위험률이 훨씬 컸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이것을 기반으로 해서 서울의 월별 평균 온도를 제가 기상청에서 그 데이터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비교의 기준이 됐었던 섭씨 4.4도 이하인 기후가 서울에서는 12월, 1월, 2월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 기준으로 했을 때 8월이 가장 온도가 높은데요. 이것을 이 데이터에 대입을 시키면 화씨 79도에 해당합니다. 겨울에 비해서 8월 달에 수술을 하게 되면 위험률의 비율이 겨울에 비해서 1.1배 위험도가 더 높다고 나타난 꼴이 되는 거죠.
두 번째 논문은 수술 부위 감염으로 인해서 수술하고 한 달 이내에 다시 입원한 데이터를 뽑아서 연구한 논문이 있습니다. 76만 케이스. 이들의 결과 역시 무릎 인공관절은 6월 달에, 고관절의 인공관절은 7월에 감염으로 재입원한 경우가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12월, 1월 각각 무릎과 고관절에서 가장 낮았고, 마지막 세 번째 논문은 재수술, 감염으로 인해서 무릎을 다시 수술을 하게 된 경우를 조사했습니다. 1년 내에. 이 논문은 호주에서 발표된 건데요. 열대지방과 비열대지방을 비교했고 또 각각의 계절 차이, 여름, 겨울을 비교했습니다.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열대지방에서 비열대지방보다 염증으로 인해서 재수술을 받은 그 확률이 더 높았었고요. 계절을 비교했을 때는 호주의 열대지방에서는 여름이 겨울보다 더 위험도가 컸습니다. 이 논문의 기준은 호주에서는 남반구에 위치하니까 열대가 비열대보다 더 감염에 더 위험하고, 호주의 여름은 12월, 1월, 2월 이렇게 됩니다. 우리 한국은 위치상 북위 33도, 38도 요 사이에 위치하게 되잖아요. 비열대 지방에 속하는 거고, 그렇다면은 재수술률, 더 심각한 염증을 앓는 확률은 겨울하고 여름하고 한국에서는 비슷하지 않을까 하는 추측입니다. 그래서 정리해드리면 수술 부위에 감염이 생기는 확률, 그 다음에 또 그 감염으로 해서 다시 입원하는 확률이 여름이 겨울보다 더 많았다 보고가 있고요. 감염으로 인해서 다시 재수술을 하는 확률은 여름하고 겨울하고 한국의 경우에는 큰 차이가 없을 것 같다. 그래서 여러 가지 합병증들을 모두 통틀어서 검사한 연구 논문들을 보면 여름이 약간 많거나 큰 차이가 없다 하는 답이 딱 하나로 정리가 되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당뇨가 있으신 분 또는 비만, 수술 후 감염의 위험 인자 중에 아주 중요한 두 가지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인자들을 갖고 계신 분은 계절을 의식했을 때는 여름을 좀 피하고 서늘할 때 수술 받는 것이 시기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참고될 수 있는 내용으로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로봇 TMI 시간에는 그렇다면 로봇 인공관절 수술을 겨울에 하는 것은 어떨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